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11곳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11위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에 위치한 홍은동 벽산 102S형 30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15분 거리에 3호선 홍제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1329세대 16개 동으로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7년 9월 30일입니다. 22년 2월 8억 5천만 원에서 23년 1월 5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2억 5,500만 원, 30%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7월에 거래된 가격은 3억 3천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2억 6,500만 원, 여전히 80.3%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16동 1층이 6억 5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06동 중층이 3억 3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0.7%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5층 3억 8,550만 원, 2층이 2억 9,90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10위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에 위치한 유원홍은 72형 21평형 전용 54제곱입니다. 도보 20분 거리에 3호선 홍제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299세대 4개 동으로 최고층 13층에 사용 승인일은 1987년 10월 26일입니다. 21년 9월 5억 5천만 원에서 23년 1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1억 7천만 원, 30.9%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3월에 거래된 가격은 2억 2,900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5,100만 원, 여전히 65.9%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동 2층이 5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동 7층이 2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0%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4제곱 13층 2억 8천만 원, 또 다른 13층이 2억 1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9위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북아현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신촌 115 지형 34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8분 거리에 2호선 아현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1910세대 22개 동으로 최고층 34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7년 3월 28일입니다. 21년 12월 18억 원에서 23년 1월 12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5억 6천만 원, 31.1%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4월에 거래된 가격은 7억 5,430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4억 8,570만 원, 여전히 64.3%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6동 고층이 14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01동 고층이 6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6.4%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13층 6억 5천만 원, 15층이 6억 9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8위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삼성 래미안 82형 24평형 전용 60제곱입니다. 도보 9분 거리에 3호선 무악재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474세대 6개 동으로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1년 6월 13일입니다.
21년 9월 8억 4,800만 원에서 23년 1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2억 7,800만 원, 32.7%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4월에 거래된 가격은 3억 8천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9천만 원, 여전히 50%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3동 1층이 6억 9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03동 3층이 3억 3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7.8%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60제곱 4층 3억 4천만 원, 2층도 3억 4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7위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대연동에 위치한 럭키대연 81형 24평형 전용 59제곱입니다. 도보 8분 거리에 2호선 이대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855세대 10개 동으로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9년 2월 26일입니다. 21년 10월 9억 4천만 원에서 23년 1월 6억 1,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직거래로 3억 2,300만 원, 34.3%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7월에 거래된 가격은 3억 9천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2억 2,700만 원, 여전히 58.2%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8동 저층이 7억 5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06동 2층이 3억 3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4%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9제곱 15층 3천에 150만 원, 7층이 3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6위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북아현동에 위치한 두산 82형 24평형 전용 59제곱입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2호선 이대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956세대 6개 동으로 최고층 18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9년 3월 3일입니다. 21년 12월 10억 700만 원에서 22년 12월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3억 5,700만 원, 35.4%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3월에 거래된 가격은 3억 4,900만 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 가격 기준 3억 100만 원, 여전히 86.2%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2동 저층이 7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03동 7층이 3억 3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7.1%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9제곱 3층 3억 2천만 원, 14층이 3억 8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5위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 센트럴 아이파크 113A형 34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6분 거리에 3호선 무악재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906세대 14개 동으로 최고층 18층에 사용 승인일은 2020년 6월 22일입니다. 21년 8월 14억 3천만 원에서 22년 12월 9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5억 3천만 원, 37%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34평형의 분양가는 5억 9,294만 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 가격 기준 3억 706만 원, 여전히 51.7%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1동 2층이 9억 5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07동 5층이 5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52.6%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3층 4억 9,600만 원, 14층이 5억 5천만 원에 갱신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4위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에 위치한 홍은동 풍림아이원 149형 45평형 전용 116제곱입니다. 버스 도보 포함 19분 거리에 3호선 홍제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333세대 7개 동으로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2년 11월 22일입니다. 21년 9월 8억 4,700만 원에서 23년 1월 5억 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3억 3,900만 원, 40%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8년 3월에 거래된 가격은 3억 7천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3,800만 원, 여전히 37.2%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5동 저층이 8억 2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07동 1층이 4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48.7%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116제곱 6층이 4억 2천만 원에 갱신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3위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DMC 파크뷰자이 1단지 112형 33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경의중앙 가좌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4,300세대 61개 동으로 최고층 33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5년 10월 26일입니다. 21년 11월 14억 8천만 원에서 22년 12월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직거래로 6억 3천만 원, 42.5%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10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5,500만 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9,500만 원, 여전히 29.7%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301동 3층이 9억 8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301동 저층이 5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6.1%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8층 5억 5천만 원, 26층이 5억 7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2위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남가좌현대 108A형 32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18분 거리에 경의중앙 가좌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1155세대 10개 동으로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9년 5월 27일입니다. 21년 9월 11억 500만 원에서 23년 1월 5억 5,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5억 5천만 원, 49.7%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8년 11월에 거래된 가격은 4억 3,700만 원으로 최근 23년 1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1,800만 원, 여전히 27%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05동 14층이 8억 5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05동 10층이 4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2.9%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16층 4억 원, 11층이 2억에 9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하락률 1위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위치한 DMC 래미안이 편한 세상 113C형 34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14분 거리에 경의중앙 가좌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3293세대 51개 동으로 최고층 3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2년 10월 5일입니다. 21년 9월 14억 원에서 22년 12월 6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직거래로 7억 1천만 원, 50.7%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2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 가격 기준 9천만 원, 여전히 15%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303동 저층이 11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311동 고층이 4억 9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4.5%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5층이 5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